오월의 어느 날, 기분이 좋아지는 바람과 함께 꽃과 나무가 아주 싱그럽다. 이곳은 나의 놀이터라고 할 수 있고 나만의 보물창고이다. 오래전 어쩌다 난 목공을 시작했는데 지금 이곳은 처음부터 내가 직접 만든 나의 목공 작업실이다. 오늘은 이곳을 간단히 소개해볼까 한다. 이곳은 나에겐 보물창고답게 재미있는 놀거리들이 많이 있다. 재미있는 것에 호기심을 살짝 가졌을 뿐인데 어느덧 보물창고에 보물이 가득이다. 가끔이지만 나의 소중한 취미로 돈을 벌기도 한다. 취미생활을 이어가는데 효자 노릇을 하는 것 같다. 그럼 안쪽으로 더 들어가 보자. 이곳은 나의 목공 작업실. 역시 보물들로 가득하다. 목공을 처음 시작했을 때 작은 톱 하나 사면서 신나했던 그때가 생각난다. 목공을 안 해본 사람은 이 재미를 알 수 있을까? 만들고 싶은 것을 생각하는 재미. 내가 원하는 만큼 자를 수 있고 곱게 다듬어서 딱 붙인다면 단순한 과정이지만 이 즐거움과 행복감은 해본 사람만 알 수 있다.
자, 그럼 이쯤에서 간단하게 보여줄 만한 것이 뭐가 있을까? 오 분 만에 해볼 수 있는 것을 한번 생각해 봐야겠다. 오케이. 빨리 한다고 자신있게 했는데 잘못 잘랐나? 일단 더 해보자. 비트 주세요. 미니 의자 완성. 귀엽네. 이제 슬슬 정리를 해야겠다.